대전 신일여자고등학교 전학생의 모험 지금부터 시작한다.
아우, 배고파. 밥이나 먹어야지. 여기가 급식실인가? 어? 사람이다. 따라가야지. 벽돌 이쁘다. 오, 여기가 급식실이구나. 달려! 학생증 찍어. 우와, 종 쳤다. 실기실이나 가볼까? 오, 여기가 앞으로 내가 그림을 그릴 실기실이구나. 엄청 많네. 끝이 없어. 오, 열심히 수업하고 있네. 아우, 똥 마려! 나올 것 같아. 빨리빨리 화장실, 화장실. 빨리빨리. 근데 화장실이 생각보다 너무 깨끗한데? 내가 똥 싸면은 이거 냄새 다 퍼져가지고 안 되겠어. 못 싸겠어. 그냥 나가야겠다. 오, 화장실 참 좋네. 색깔도 이쁘고. 우와, 여기가 실기실? 완전 반딱반딱한걸? 그림이 그냥 슝슝 잘 그려지겠어. 근데 아까 똥을 못 쌌더니 똥이 마렵네. 그냥 화장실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그건 그렇고 실기실 진짜 좋다. 이야, 거의 집보다 깨끗한데? 이제 실기실 구경도 다 했으니까 나가야겠다. 이제 어디 가지? 강당 한번 가볼까? 강당이 여기 있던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이야, 엄청 크다 걔. 이거 만드는데 힘들었겠다. 안녕. 들어가 보자. 우와, 완전 넓네. 수업하고 있구나. 빨리 좀 둘러보고 나가야겠다. 이제 나가야지. 빨리 가야겠다. 이제 옆 건물로 가봐야겠다. 야, 밖에 나오니까 공기가 엄청 좋네. 단풍 참 이쁘다. 학교도 파랑하고 하늘. 오, 색깔 너무 이뻐. 들어가 볼까? 어? 근데 우와, 이쁘다. 다시 한번 볼까? 너무 이쁜데? 야, 전경 봐.
그림 이쁘네. 다 이쁘다, 다. 뭐라 써있지? 믿음을 주는 교육, 미래를 여는 신일? 오! 1층에 뭐가 있는지 볼까? 방송실도 있고, 저기는 교무실도 있네. 그리고 여기 끝에는 뭐지? 여기가 학교 도서관이구나. 좀 이따 책 빌리러 가야겠다. 이제 2층으로 가봐야겠다. 오, 여긴 계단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구나. 2층에는 뭐가 있지? 1학년 교실이 있고, 1학년 10반이 모범학급이래. 그 다음 3층을 올라가 볼까? 3층에는 그런 2학년 교실이겠지? 2학년 10반. 그리고 나는 2학년 9반. 들어가 보자. 여기가 우리 반. 우리 반 애들이 있네. 난 아직 한 명도 안 친해. 시간표가 이렇게 걸려있네. 그 다음 드로잉. 그림 그리러 가야겠다.